안녕하세요. ASMR 해볼게요. 히히. 입 모양 진짜 개짜증. ASMR 맞아 이거? 냄새 맡아야지. 냄새 맡게 시켜주고. 무슨 냄새?
약간 미역 냄새?
일단 김과자니까.
아니 좀 사이즈가 있네. 야, 좆됐.
커? 많이 커?
아니?
김부각 같을까?
아니 그냥 진짜 김처럼 생겼어.
어? 어? 이게 뭐지? 이게 뭐죠? 내가 먹어볼게요.
진짜 김인데 그냥? 이거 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맛은 있는데. 맛있어.
그냥 김인데? 밑에도 밥 좀 봐라. <laughs>
이거 그냥 밥에 싸 먹어야 돼요. 야, 맛있어. 근데 밥이랑 먹고 싶어.
맛있는데. 이거 밥 싸먹고 싶다. 뭔가 맵지가 않은데?
나
스리라차. 스리라차가 맛이 아닌데? 너 입에 존나 묻히고 먹는다.
겁주지 마.
<laughs>
키도 작으면서 요 반말하지 마. 키도 작으면서 요.
미친 것 같아. 근데 이제 못 먹겠어.
갑자기 밑에서 매운 느낌이었어.
에?
응. 그냥 김과자가 아니라 그냥 김 산 거 아니야 나?
너 내 생각에 잘못 산 것 같아. 다른 사람들이랑 다른 거 산 것 같아.
그만 먹고 싶다.
중국집도 못 먹겠어 이제.
하나 먹으니까 여기가 좀 약간
이거 집에 가서 밥이랑 싸 먹어라.
반 애들 하나씩 나눠주면 될 것 같은데.
응, 한 번씩 그냥 7교시 자습 시간 때 그냥 애들 하나씩 나눠줘. 야, 여기 이거 들어가봐 여기.
연주야, 김 먹을래?
야, 먹어봐. 진짜 개맛있어. 근데 진짜 존나. 야, 너 먹어봐. 진짜 존나 맛있어.
나 다이어트야.
야, 진짜 존나 맛있어.
아니 이제 하나만 먹어봐.
하나만 하나.
몇 칼로리인데?
하나만 하나 사줘. 어?
스리라차라서 괜찮아.
야, 너가 읽어봐. 몇 칼로리인지. 아니, 아니야.
아니 진짜 먹어봐.
아니, 하나만 먹어봐.
지금
어, 미친놈 같네. 이거라도 먹어봐.
음란마귀라는 단어 하하 엄마가 만든 거 알아?
오!
살짝 먹어. 진짜 조금만 먹어.
대천김 같아. 아니, 안 먹어.
방금 내 맛있어.
아, 이거 야, 이거 배현이 다 막 다 같이 샀대, 배현이. 야, 이거 32개나 있어. 야, 좆됐어, 너.
나 이거 3개 샀는데?
32개? 그럼 뭐 총 몇 개? 한 100개 먹네? 김?
아니 나눠주려고 샀는데 아니, 나눠주면 안 될 것 같은데.
100개 넘. <laughs> 반에 한 명씩 나눠줘.
원래 이렇게 생겼나? 우리 점수가
있는데.
너 씨발 오랜만에 학교 온 거 티내니?
에 혀에 수염 났어. 혀에 수염 났어. 혀에 수염 났어.
오, 키스하고 싶다.
해줘.
존나 빨리 먹어봐. 안 씹힌다. 이거를 네가 김부각을 만들어봐. 라이스 페이퍼 붙여가지고 김부각을 네가 만들어봐.
라이스 페이퍼 사주라. 아, 이거 못 먹겠다.
너네 뭐 해?
야, 너 먹어봐.
왜? 나 양치하고 왔는데 방금 전에?
아니, 먹어봐.
거기까지 우리가 신경 써야 해?
괜찮아. 아니야, 이거 내 거야. 내 거 주기 싫어.
아니.
이렇게 맛있는 거.
어머? 뭐 하는 거야 지금?
씨발, 너 뭐 하는 짓이야? 먹어봐, 먹어봐. 진짜, 진짜 이게 중독성 있어.
응.
중독성 있어.
맛있다.
갈게요.
잘했다.
아니 맛있다.
아니, 네가 먹은 그 맛 먹어봐.
아니 먹어봤잖아.
<laughs>
네가 먹은 그 맛이야.
네가 먹은 맛이라고 미친놈아.
아니야. 아니 그냥 웃었어.
네가 처먹어놓고.
안녕. 저 배 바다를. 야, 레디 아니고 지야. 나 3이야. 하고.
오.
키로 싸우고.
아, 키로
그 리더 계급 그거 춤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지희가 같이 해줘.
아, 다리 아파.
야, 까불지 마.
아, 내 모자에서 냄새 나는 거 같아. 아, 미안, 알았어, 미안해, 알았어, 미안해.
시작.
아, 노래 좀 틀어.
레디?
노래.
아, 내가 틀어줄게.
이거
처음에 뭐야?
이러잖아. 잘한다 너.
잘하지.
이게
야.
안 던졌어.
어떤 거야? 이거야? 이거야?
자기 모자가 제일 소중해 지금.
이거 해볼까? 아, 이거 아니야.
아, 진짜 애기 같다. 씨야다. 오. 아니, 나 스우파 나가고 싶어?
야, 너 시원하 나도.